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순천리빙TV 유실수연구소 조정석입니다. 오늘은 포도나무 재배 방법, 그러니까 봄부터 시작해서 수확이 끝날 때까지 일련의 과정을 쫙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아시는 분은 혹시 뭐가 빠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처음이신 분은 한 10분만 투자하시면 모든 걸 알 수 있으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도나무는 1년 차에 이렇게 줄기가 쭉 자라고요. 2년 차부터는 이렇게 열매가 주렁주렁 많이 열립니다. 1년차 관리 방법은 제가 10개월 전에 올려놓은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2년차 관리 방법을 지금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럼 곧바로 들어가시죠. Let's get it! 포도나무를 1년 키운 후 2년차 들어서 제일 처음 할 일은 전지를 해주는 겁니다. 겨울 매서운 추위가 어느 정도 가시고 좀 날씨가 누그러지면 한 2월 정도 해서 이렇게 전지를 해주면 되는데요. 눈을 이 메인 가지에서 나온 눈을 2개 정도 놔두고 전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월동 병해충 방제입니다. 월동하는 해충이나 병균을 미리 좀 잡아둘 필요가 있는데요. 석회 유황합제를 필히 살포해 주는 게 좋습니다. 포도의 새싹은 한 4월 중순경에 나오는데요. 그 이전에 석회 유황합제를 살포해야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한 3월경에 석회 유황합제를 살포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할 일은 순따기입니다. 순치기라고 하는데요. 이 매듭마다 여기서 순이 2개 내지는 3개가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그 중에 가장 튼실하고 방향성이 좋은 순만 남기고 나머지 순은 제거하게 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고요, 필수입니다. 무조건 하나만 남겨놓고 순을 제거하면 됩니다. 이어서 할 일은 어깨송이 제거하고 덩굴손 제거입니다. 원래 송이 옆에 이렇게 원래 이 위에 이렇게 어깨송이가 나와 있는데요. 그건 제거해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어깨송이 옆에 있는 어깨송이를 제거해 줘야지만이 이 원래의 송이가 튼실하게 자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깨송이 제거할 때 여기에 있는 이 덩굴손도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이런 덩굴손이 있으면 불필요한 에너지를 낭비하기 때문에 이 덩굴손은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포도의 원줄기에서 새 순이 나와서 포도가 달리고 또 잎이 나오면서 이 줄기가 쑥쑥 커 나가게 될 건데요. 포도의 새 순이 시작하는 그 지점부터 잎이 12장 내지는 13장 나오는 그 지점에서 이렇게 끝을 막아줘야 됩니다. 이것을 포도 끝순 막기라고도 하고 포도 적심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끝순을 막아줘야지만이 더 이상 줄기가 안 커나가고 그 영양분이 포도로 가서 포도가 굵어지게 됩니다. 아주 중요한 과정이죠. 그래서 끝순 막기를 필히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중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덩굴손이 나올 건데요. 덩굴손은 보일 때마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줄기가 커가면서 이렇게 매듭에서 이렇게 곁순이 나오는데요. 수세가 좀 세면은 완전히 제거해 버리고요. 수세가 좀 약하다 싶으면 한 잎을 2개 정도 놔두고 이렇게 끝을 적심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 6월 중하순, 7월 초 정도 돼서 포도에 봉투를 씌우는 작업을 하게 될 건데요. 봉투를 씌우기 전에 필히 살충제와 살균제를 살포를 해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봉투 안에서 각종 해충과 병균의 잔치가 일어나겠죠. 그래서 필히 방제를 한 후 봉투를 씌워줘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포도나무 주요 병충해를 간단히 살펴보면 빈발하는 병균은 잿빛곰팡이병, 그리고 갈색무늬병, 노균병, 흰가루병, 새눈무늬병 등입니다. 그리고 빈발하는 해충은 장님노린재, 가루깍지벌레, 애매미충, 큰 유리나방, 응애, 그리고 총채벌레 등입니다. 아주 가지수가 많죠. 그런데 포도나무의 경우 해충보다는 병균에 의한 피해가 더 심각한 것 같습니다. 특히 장마가 끝난 다음에 갈색 무늬병이라든가 노균병 등이 오기 쉬운데요. 이런 경우 열매가 익기도 전에 나무잎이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아주 심각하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사전에 예방 방제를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포도나무 봉투 씌우는 것 관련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일반적으로 포도나무 봉투는 코팅된 그런 항균 봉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봉투를 씌우는 이유는 첫째, 농약을 안 묻게 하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둘째, 새나 벌레 그리고 노린재 등 각종 해충으로부터 포도 알을 보호하게 되는 겁니다. 포도나무 봉투 씌우는 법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면 여기에다가 포도를 넣은 후 이렇게 이 끝부분을 이렇게 접고요. 그리고 옆에 붙어 있는 철심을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감아주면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럼 포도 봉투를 한번 씌워 보겠습니다. 봉투를 열어서 이렇게 포도를 넣고요. 쭉 위에 올려서 충분히 넣고 끝을 이렇게 돌돌 말아준 다음에 옆에 철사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딱 끼워주면 끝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 포도는 머루포도인데요. 머루포도나 캠벨포도 같이 껍질 속에 들어있는 알맹이를 빼먹는 경우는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요. 샤인머스켓 같이 껍질째 먹는 포도는 필히 봉투를 씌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도주를 담글 때도 봉투를 씌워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물주기와 비료, 퇴비 주는 방법과 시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든 식물은 땅속에 있는 영양분과 수분, 그리고 햇빛에 의한 광합성에 의해서 성장을 하고 또 결실을 잘 하게 됩니다. 따라서 적당한 물주기와 비료주기, 퇴비주기는 필수 불가결합니다. 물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주면 좋고요. 물을 줄 때는 충분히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주는 시간은 뜨거운 낮 시간대보다는 뜨거운 시간을 피해서 해질 무렵에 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햇빛에 의한 증발을 좀 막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과일나무 밑에는 이렇게 집등으로 멀칭을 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수분 유지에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비료는 생육기간 동안 한 달에 한 번꼴로 주면 되는데요. 과일이 커가는 비대기인 6, 7월에는 필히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비료는 질소, 인산, 가리가 적당하게 함유된 복합 비료도 좋겠지만은 그 질소, 인산, 가리에 고토와 붕소, 석회, 유황 등 그런 미량 요소가 또 첨가된 원형 비료를 주면은 더욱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비료 주는 방법은 너무 가깝게 주면은 별로 안 좋고요. 한 40~50cm 떨어져서 이렇게 원형을 그리면서 한 줌 정도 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퇴비를 주는 시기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반 퇴비의 경우 효과 지속기간이 6개월 정도 되기 때문에 포도에서 싹이 나오고 활동기에 들어가는 그런 4월을 기준으로 봐서 6개월 전인 11월에서 12월 사이에 퇴비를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박의 경우는 효과 지속기간이 약 한 2개월 정도 되기 때문에 이보다 늦은 2월에나 3월 정도에 유박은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퇴비와 유박을 주는 방법은 이렇게 곧바로 옆에다 주면 별로 안 좋고요. 40~50cm 정도 떨어져서 홈을 판 다음에 거기에다가 퇴비나 유박을 넣고 흙으로 덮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냥 땅 위에 그렇게 뿌려만 놓으면은 그 퇴비나 유박의 효과가 약 한 30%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좀 귀찮더라도 꼭 땅을 판 다음에 퇴비와 유박을 주고 흙으로 묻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걸로써 오늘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저희 순천 리빙TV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